초소에서 3명의 군인이 경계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기관총을 만지작거리고 조준도 시도합니다. 초소 맞은편의 민가 거실에서 최근 촬영된 영상입니다. 이 영상에서는 군인들이 집안을 엿볼 수 있는 상황이 반전으로 묘사되고 있습니다.
너무 웃긴다고 저기에 보초가 서 있다고 총도 우리 집으로 겨누고 있다고 이러면서 좀 기분이 좀 안 좋은 상태로 들어와서 얘기를 하더라고요.
초소가 건설된 것은 이번 달 초였습니다. 그 위치는 육군 항공부대 내부에 있는 2층 건물 옥상입니다. 이 위치 때문에 주변을 훤히 내려다 볼 수 있습니다. 문제가 된 초소는 군부대와 민가 사이의 거리가 매우 가깝습니다. 주민들은 급하게 거실에 블라인드를 달아놓았습니다. 그러나 앞으로 더 큰 걱정이 있습니다. 한여름에도 창문을 열 수 없는 상황이 됐습니다. 또한 군용 헬기 소음으로 인한 불편함도 있었는데 이제는 사생활까지 침해받게 되었다고 주민들이 불편해합니다.
집에 와서 뭐 씻거나 이럴 때는 아무래도 좀 자기도 벌써 가서 블라인드가 이렇게 열려져 있으면 저거부터 내리고 들어가서 씻고 나오게 되더라고요.
해당 군부대는 지역 주민의 불편함이 없도록 초소 이전을 포함해 필요한 조치가 뭐가 있는지 종합적으로 검토해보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네티즌들은 군부대를 혐오시설 취급하는 나라가 몇이나 될지, 국가 안보가 더 우선이다, 이사를 가는 게 순리다, 도둑이나 강도는 절대 안 오겠구만 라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자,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유튜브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준비했습니다. 제가 항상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잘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 여기 보이시는 제 채널의 영상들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단지 이 뉴스 영상만 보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아주 잘못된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지난 1월, 2월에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지금은 초전도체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그냥 넘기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생각을 해봐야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서 이런 썸네일들을 영상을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초전도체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초전도체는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부자들이 봤을 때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사회적 이슈를 관심있게 챙겨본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난번에 유튜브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당연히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초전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2월 초 고려제강 종목을 추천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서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었는데 지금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2월 초에 문자로 고려제강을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1.5배 이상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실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꼭 해보셨으면 합니다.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의 주식에 투자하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종목을 가지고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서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해주실 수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이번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에 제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제 전화번호 010-8438-7692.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 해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 없이 신청해주시면 되십니다. 저는 다른 것을 원하는 게 아닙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